자, 첫 번째 이슈는요. 김도훈 감독이 울산현대 감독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자, 우리 김도훈 감독님의 그 경력에 대해서 좀 짧게 말씀해 주시죠.
글쎄요, 코칭 스태프 경력은 이제 성남에서 김학범 감독 밑에서 코치 생활을 했고 강원에서도 역시 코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인천에 와서 어려운 상황에서 선수들을 막 다 바꾸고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 그렇게 이제 클래식에서 잔류를 시키고 했습니다만 올 시즌은 상당히 초중반에 어려운 시즌을 보내면서 물러났는데요. 네, 인천에서의 이제 감독 생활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고 두 번째 감독으로 이제 울산 감독에 취임이 됐다.
그 왜 인천에 있을 때 김도훈 감독님의 축구를 늑대축구라고 많이들 표현했잖아요. 늑대축구가 정확히 어떤 축구길래 늑대축구라고 했던 거죠?
인천이 여러 가지로 선수 수급도 어렵고 뭐 사실 스타 플레이어가 있는 팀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각 구단에서 약간은 또 좀 버려진 선수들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그 상황에서 선수들의 정신력을 이제 드높이면서 뭔가 우리는 헝그리하지만 상대를 끈질기게 물어뜯는, 그러니까 물고 늘어지는 보다는 저는 제가 봤을 때 그 울프 풋볼의 기본 의도는 물어뜯어라, 그런 의도였지 않을까
그렇죠.
어,
싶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울산에서는 그 울산에서 김도훈 감독이 펼쳐야 될 축구는 역시 짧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컨셉이 명확한 축구. 저는 울산 팬들이 물론 이제 내용과 결과가 다 잘 나오는 걸 이제 울산 팬들이 바랄 겁니다.
음,
이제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FA컵 결승을 또 목 빠지게 사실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FA컵 누가 우승하느냐 결과에 따라서 울산이 챔피언스리그 예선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결정이 나는데, 어찌됐건 울산이 올 시즌은 그래도 소기의 성적을 어느 정도는 올린 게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여전히 이제 울산 팬들이 그리워하는 것은 그 김호곤 감독 계실 때 그 정말 철퇴 브랜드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최강희 감독이 닭공이었다면은 정말 울산의 김호곤 감독은 철퇴로서 한 시대를 풍미한 K리그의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브랜드화를 알렸던 그런 축구였는데, 이제 그 축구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수비적이기는 하지만은 울산 팬들이 봤을 때는 아주 즐거워했어요. 왜냐하면 수비적이지만 특색이 있었거든요.
음,
김신욱, 이근호, 뭐 하피냐, 마라냥 뭐 이런 선수들을 내세우면서 뭐 굉장히 끈질기게 상대를 틀어막고 말씀해드렸던 그 선수들을 통해서 어떻게든 또 한 골이나 두 골 뭐 이렇게 앞서가요. 그러면서 이제 상대를 정말 한 방에 무너뜨리는 철퇴축구라는 브랜드를 얻었는데, 이때 이제 울산 팬들이 즐거워했던 것은 소기의 성과도 나왔습니다만 일단 컨셉이 명확하고 뭔가 우리는 다른 클럽들과는 다른 형태의 다른 색깔의 우리만의 정말 컨셉 명확한 축구를 한다라는 어떤 울산 팬들의 자긍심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울산의 그 김호곤 감독 이후에 몇 년의 세월을 보면은 수비적인 것보다는 조금 이제 공격을 해야겠다.
네,
공격을 강화한다고 했으나 실질적으로는 공격이 그다지 강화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울산이 또 자랑하던 그 수비력도 오히려 좀 느슨해지는 결과가 됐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요즘 어떤 정체성의 약간 과도기 뭐 그런 말씀도 지난 1회차에서 드렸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정말 명확한 축구를 했고 특색 있는 축구를 하다가 한동안 컨셉이 불분명해져 버렸어요. 그런데 울산 팬들은 성적도 성적입니다만 이 불분명해진 컨셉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김도훈 감독이 울산에서 추구해야 될 것은 물론 이제 성적도 나야 되겠지만 울산에 어떻게든 좀 컨셉을 심는 거, 김도훈만의 어떤 컨셉을 심는 것이 김도훈 감독이 울산 지휘봉을 잡으면서 생각해야 될 일 중에 뭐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컨셉이 명확한 축구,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울산하고 김도훈 감독의 그 궁합은 어떨 것 같아요? 어떤 축구가 나올까요? 그래서.
일단 선수 시절에 화려했던 성남 일화 시절이죠. 정말 초호화 군단에서 <laughs> 선수 생활을 하면서 공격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네.
부러울 것 없는 팀이었죠. 그리고 코치로 딱 바꿔서 생활을 할 때도 역시 초호화 군단의 성남 시절을 경험을 했습니다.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고 김학범 감독이 밸런스가 유지된 점유율을 완전히 확보하고 지배해서 들어가는 4-2-3-1 전형. 그런데 강원의 코치로 오면서부터 사실 인천 시절까지는 먹고 살기 급급한 그런 운영을 해봤어요. 진짜 먹고 살기. 이 선수들로 일단은 버텨야 되는 축구.
네.
거기서 강원이 어려운 여건에서 또 선수층도 상당히 얇고 선수들 기량도 객관적으로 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김학범 감독이 있을 때는 또 4-2-3-1 형태, 또 그 멤버로도 같이 한번 맞대응해서 점유를 같이 하면서 짧은 쇼패스 게임을 해보는 축구도 옆에서 경험을 해봤고, 그리고 인천에서 아, 이러다가는 살아남기 힘들겠구나. 결국은 수비 숫자를 많이 두고 캐빈을 두고 길게 길게 롱패스 위주의 경기 운영, 또 측면 윙어들, 측면 사이드를 위주한 공격, 그래서 실리적인 운영도 해봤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팬들은 인천 시절이나 이럴 때 성적이 좀 나쁘거나 김도훈 감독의 그때 경기 색깔을 봤을 때 야, 이건 뭐 너무 수비적이지 않냐, 김도훈 감독 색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인천에서 어떻게 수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것은 김도훈 감독의 색깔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 팀의 여건이나 상황, 또 선수들의 성향, 객관적인 기량을 놓고 볼 때 본인이 먹고 살기 위해서, 팀을 위해서 실리적으로 버티기 위한 축구를 한 것이죠. 근데 이제 울산 같은 경우는 성남의 초호화 군단의 레벨은 아니지만 인천과 강원 정도의 또 선수층도 아닙니다.
네.
어느 정도 좋은 선수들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그래도 역량이 좀 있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선수들도 좋은 선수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아마 제 생각에는 김학범 감독의 영향을 좀 받긴 받았거든요. 김도훈 감독이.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지배를 좀 이제는 좀 하면서도 자기 색깔을 좀 내면서도 기존에 또 요즘에 급변하고 있는 현대 축구의 트렌드를 어느 정도 가미시키려는 노력을 본인이 하면서 초반에 운영을 하지 않을까. 이제 그것이 이제 거기서 이 선수들의 특성을 살려서 자신만의 색깔을 구현하기 위한 노력을 거기에 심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일단은 예상이 됩니다.
일단 뭐 선수를 어떻게 또 이제 선수 물갈이가 있을 텐데 거기서 이제 어떤 선수들 그리고 또 외국인 선수들은 또 어떤 유형의 선수들을 데려오느냐가 일단 중요할 거고, 뭐 김태환 같은 선수가 이제 병역 때문에 이제 빠져나갑니다만 울산 팬들이 아마 또 김도훈 감독에게 기대하는 것은 김승준이라든가 정말 뭐 영플레이어 후보로도 뭐 시즌 한때까지 계속 거명되던 선수였죠.
그렇죠.
김승준 선수라든가 또 서명원 선수 같이 재능 있는 젊은 공격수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말씀해 주셨 대로 김도훈 감독 자체가 정말 예전에 대단한 스트라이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울산 팬들은 뭐 새로 들어올 선수들에도 또 기대를 하겠지만 일단 지금 있는 선수들 가운데서는 김승준이라든가 서명원 같은 선수들을 좀 크게 키워내는데 김도훈 감독이 또 일익을 담당했으면 하는 또 그런 희망이 있을 겁니다.
네. 자, 과연 김도훈 감독의 울산 현대는 어떤 모습일지 다음.
본인도 모를 거예요, 지금.
네, 그렇죠.
아직은 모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이러고
네, 다음
아직은.
있는데.
시즌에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